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. 오늘의 주제는 배움에서 필히 마음에 새길 것 두 가지입니다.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고 과거의 성공에 기대지 마라. 데니스 웨이틀리. 미국의 저술가인 데니스 웨이틀리는 배움에 있어 꼭 두 가지를 마음에 새기라고 말합니다. 첫째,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라는 것입니다. 실수라고 하면 가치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듯 실수의 원인을 잘 알아두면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게 됩니다. 둘째, 과거의 성공에 기대지 말라는 것입니다. 과거의 성공에 기대면 과거에 연연하게 되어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데 등한시할 수 있습니다. 지금보다 나은 내가 되고 싶다면 실수는 고치고 과거에 기대지 말고 새로운 것을 찾아보세요. 미래는 언제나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자들에게 기회를 선물하기 때문입니다.